와, 진짜 장난 아니다. <clears throat> 와, 이거를 사면은 좀 더 빠르게 요리를 한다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살 그 여력이 없어. 돈이 없어가지고. 아, 메뉴판 이것도 네 개로 만들어줄 수 있네. 두 개 메뉴인가? 이게 한 사람당 하나의 메뉴 같은데, 한 팀당 하나인데 한 두 개 정도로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일단 다른 거 살 수 있나 한번 보자. 아, 다른 거 못 사네요 아직. 뭐 돈도 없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아, 좋아. 일단 기다리는 손님 때문에 어, 기다리는 손님을 좀 더 대기시킬 수 있는 두 개의 메뉴판을 준비를 하고요. 자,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와, 광고가 근데 꽤나 많이 나온다. 자, 열 번째 스테이지. 자, 이번엔 과연 어떤 스테이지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있는 음식 드시러 오셨어요? 오늘 어떤 거 드시러 오셨어요? 아, 그게 오늘은 맛있는 햄버거를 먹고 싶어. 자, 이제 가서, 와, 테이블 다섯 개다. 자, 손님 여기 앉으시고, 어, 손님 여기 앉으세요. 자, 커피 갖다 드릴게요. 자, 이거 드시고 계시고, 자, 두 분 여기 앉으시고, 자, 한 분 여기 앉으세요. 네, 주문 받습니다. 주문 받아요. 네, 갑니다. 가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갖다 주고. 아, 네네네. 손님, 손님, 손님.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자, 하고. 자, 커피 갖다 줘. 커피 갖다 줘. 이거 뭐야? 브이아이피다! 아, 여기 앉아. 자, 삼 번, 이 번, 사 번, 어, 사, 자, 삼 번 테이블, 이 번 테이블, 자, 사 번 테이블도 갑니다. 네네, 주문 받아요, 주문. 자, 뭐, 뭐, 뭔 주문? 됐어. 알았어, 알았어. 주문 받을게, 주문 받을게. 빨리 가, 빨리 가, 먹고 가. <laughs> 자, 이걸 어떻게 해? 제정신이야? 아니, 이거 속도가 안 되잖아. 여기 앉고, 어, 여기 안, 어, 일단 메뉴판, 메뉴판. 메뉴판 하나 주고, 하나 주고, 자, 메뉴판 하나 주고. 와, 말도 안 돼. 와, 진짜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와, 난이도가 진짜 장난 아닌데? 이거 어떻게 깨라고 만든 거야? 샤이님 어서오세요. 아래 임마! 아, 이놈의 광고 진짜. <laughs> 와, 이게 뭐야, 진짜 미치겠다. 후. 좋습니다. 아, 망했죠. 아, 망했어요. 자, 일단 브이아이피인데, 아, 이거를 아이템이 없이 해야 되는데. 이거 플래시 게임은 디너 대쉬로 있어요. 아, 진짜요? 그럼 플래시 게임으로 하는 게 훨씬 나았다. 아, 마우스로 하면 좀 더 빠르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일단은 어, 한번 해보자고요. 자, 플레이 가자.
후, 좋았어. 자, 대식가가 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손 풀고. 오케이, 손님 네 분 여기 앉으시고. 자, 일단 커피 갖다 드릴게요. 손님 여기 앉으세요. 자, 커피 하나, 커피 두 개. 자, 커피 드시고 계시고. 자, 두 사람 여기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한 분 여기 앉으시고. 네, 주문 받아요. 야, 셰프야, 주문 받아라. 빨리 빨리 빨리. 아, 주문 네네네 갑니다. 가요. 자, 손님 잠시만요. 아, 화내지 마시고, 화내지 마시고. 와, 와, 진정하셔, 진정하셔. 오케이, 자, 삼 번 테이블, 이 번 테이블. 자, 음식 갑니다. 자, 손님 여기 커피 하나 갖다 드릴게요. 커피 드시면서 진정하시고 계시고. 자, 오 번, 사 번 테이블 갑니다. 자, 오 번, 사 번 테이블 가고. 어이구, 브이아이피 오셨네. 그렇지. 자, 자, 잠시만요. 브이아이피 여기 앉으시고. 네, 갑니다. 가요. 자, 손님 맛있게 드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하고, 오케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좀. 어, 야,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야, 브이아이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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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 달려라. 야, 이 자식아. 야, 빨리 주문 받아. 주문 받고. 자, 일단 네 명, 네 명. 자, 손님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네 명 테이블 지금 꽉 찼거든요. 자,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오케이, 네, 주문 받으러 갑니다. 자, 주문 받으러 갑니다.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셰프야, 빨리 일해. 열일 해야지. 그렇지. 나 주문 받고. 자, 주문도 갖다 놓고. 자, 네 명 잠깐만 기다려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 번, 삼 번 테이블 갑니다. 자, 이 번, 삼 번 테이블. 자, 브이아이피 고객님. 아, 또 왜, 또 왜, 또 뭐 먹으려고, 또 뭐 먹으려고. 야, 주문 받아. 됐다. 주문 받고. 오케이. 갖다 놓고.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자, 손님, 손님, 일단 커피 드셔. 어, 커피 드셔. 자, 자, 예. 자, 밥 드시고. 자, 잠깐만요. 손님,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좀. 아. 야, 두 손 꽉 찼어, 이 자식아. 핫. 자. 자, 주문 받고. 오케이, 음식 갖다 놓고. 오케이. 아, 주문 두 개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자, 갖다 놓고. 자, 브이아이피 고객 이거 받고. 자, 이 번 테이블 갑니다. 캐릭터 속도 너무 느리네요. 렉인가? 아, 진짜요? 얼마나 느리지? 이 캐릭터가 약간 원래 좀 느린 게 있습니다. 와, 됐다. 아, 아, 네, 갑니다. 가요. 아, 이 손님 정말 많이 드시네. 자, 여기다 갖다 놓고. 자, 설거지. 자, 일단 커피 한 잔 더 드세요. 원래 밥 한 번 먹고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입가심을 하는 거죠. 자, 일 번 드시. 자, 맛있게 드세요. 어, 자, 커피 또 줄게, 또 줄게. 또 먹어, 또 먹어. 다 먹었어? 또 먹어, 또 먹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와, 진짜 너무 빡세다. 우선순위를 먼저 생각하고 하세요. 브이아이피가 우선순위인가요? 일단 느낌표 뜨는 애들만 위주로 해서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마지막이니까 그릇부터 치우지 말고 손님이 원하는 것부터 처리하시는 게 좋아요. 아, 손님 원하는 것부터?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한 번 더 해보죠. 어, 그러면은 자, 일단 차분히 한번 해볼게요. 일단 네 명 손님 갖다 드리고, 네 명 손님 여기 내고, 그 다음 네 명 손님. 아, 이번 네 명 손님이 많네. 오케이, 주문. 주문 받고. 네, 갑니다. 가요. 네, 주문 받습니다. 자, 일 번 테이블 갑니다. 자, 그리고 이 번 테이블 갑니다. 자, 삼 번 테이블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삼, 사 번 테이블 나갑니다. 자, 삼, 사 번 테이블 맛있게 드세요. 아, 손님 맛있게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손님 맛있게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자, 이분도 맛있게 드셨겠지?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 이 손님이 이렇게 오면 얼마나 이뻐요. 오, 뭐야? 네 명? 남자가 왔는데, 이번에? 자, 네, 네 명 여기 앉으시고, 여기 앉으시고. 일단 노란색부터겠죠? 노란색, 그 다음 파란색, 그 다음 초록색, 오케이, 그 다음 빨간색. 자, 빨간색 갑니다. 자, 일단 삼 번 테이블 갑니다. 자, 그리고 이 번 테이블, 일 번 테이블 바로 바로 갑니다. 됐고, 요거 갖다 주고, 사 번 테이블 갖다 주고. <clears throat> 자, 손님 어여 드세요. 어여 어여 드시라니까요. 좋아, 갖다 주고. 오케이, 자, 손님 갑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예, 갑니다. 안녕하세요. 아, 초록색 손님 오셨네. 여기 앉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앉으시고. 아이고, 커피 드실라고. 자, 커피. 커피랑, 커피랑. 아, 나 반대로 앉혔어. 아, 메뉴판을 왜 들었어? 야, 손님 갑니다. 가요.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한 번 꼬이니까 이거 완전 꼬이네. <clears throat> 됐어. 놓고, 갖다 놓고, 이 번 갖다 놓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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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줄게, 커피 줄게. 자, 안정을 일단 취하세요, 손님. 자, 삼 번, 이 번 갑니다. 자, 이 번, 삼 번 갑니다. 자, 사 번, 일 번도 갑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사 번이 좀 성질 급하신 분들 많기 때문에. 됐어, 됐어. 아, 맛있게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아유, 그래요, 그래요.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손님 여기 앉으시고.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이거 미리 순위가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일단 일 번 노란색, 파란색. 좋아. 일단 그릇 갖다 놓고, 그 다음 주문 받고. 좋아. 커피, 파란색은 커피. 좋아, 파란색 커피 주고. 일단 빨간색, 노란색.
자, 주문 갑니다. 자, 일 번 테이블 갑니다. 네, 사 번 테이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고, 야, 커피 갖다 줘, 커피. 커피 갖다 주고. <clears throat> 이 번, 삼 번. 자, 이 번, 삼 번 나갑니다. 자, 사 번 갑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좋아, 좋아. 와, 이제 끝났다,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자, 맛있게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삼 번 테이블, 사 번 테이블. 이렇게 마무리 지어줍니다. 후. 와, 네 명씩 오는데도 힘들다, 힘들어. <clears throat> 광고가 너무 많이 떠. 좋았어. 아, 아직까지 할만하네요. 그 열 번째 스테이지나 이런 데는 좀 빡셌는데, 아, 이건 또 뭐야? <clears throat> 일단 새로운 머신이 들어왔고요. 이게 어떤 머신일까 궁금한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됐어. <clears throat> 자, 한번 가볼게요. 아, 이번엔 진상 손님도 온다. 아, 얘네들은 티비를 보게 해주면 되는구나. 얘네가 있으면 얘는 티비를 보게 해주면, 아, 이렇게. 일단 얘네 안 치고 얘 안 쳐. 네, 커피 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맛있게 드세요. 자, 손님 빨리 주문하셔야죠. 아, 손님 커피, 커피, 커피. 자, 커피 드릴게요. 자, 여기도 커피 드시고. 아, 네, 주문 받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손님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여기 앉으시고. 커피, 커피, 커피. 알았어, 알았어. 야, 두 번 마셔, 두 번 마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삼 번. 삼 번 갖다 주고. 자, 일 번 갖다 주고. 자, 커피 줄게, 커피 줄게. 자, 그리고 일 번 테이블 갑니다. 자, 일 번 테이블 주문 받으세요. 이 번 테이블이군요. 그렇지, 완벽했어. 자, 이 번 테이블. 그리고 여기, 여기. 좋았어. 치워. 치우고, 요게 일 번 테이블에 우리 이분들 커피 주고. 자, 두 분이시네. 여기 앉히고. 좋아. 자, 너는 여기 앉아. 자, 커피 갖다 주고. 네, 갑니다. 가요. 야, 주문 받아라! 됐어. 자, 이분들 여기 앉히고. 오케이, 여기다 주고. 자, 커피 잠깐만 기다려. 아니, 커피 하나 마시려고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돼. 어, 너 때문에 진짜 다른 손님들 밥을 못 먹잖아. 하여간 저놈의 진상 진짜. 자, 사 번 테이블 음식 나갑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손님 주문 받습니다. 자, 여기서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자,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커피 한 잔 갖다 주고. 자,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좋아, 그릇도 갖다 놓고. 야, 진상 또 왔다. 알았어, 커피 줄게. 기다려. 전, 점점 실력이 드시네요. 다행이다. 어, 대충 어떻게 하는지 파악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하고. 진상 또 왔네. 아, 나 진짜 이 진상들 진짜. 알았어, 줄게. 야, 기다려. 뭐야?
아, 티비를 두 번 보게 해야 되는구나. 아, 이거 그냥 무작정 갖다 놓으면 안 되네. 사람 옷과 의자 색깔이 일치한 자리에 앉으면 점수가 더 높아져요. 아, 아, 어렵네. 그런 것까지 생각해서 순발력으로 빠르게 빠르게 해줘야 되니까 그게 어렵네요. 일단 이걸 보게 하는 게 중요하네. 일단 앉혀서. 아, 이거 맞는 게 별로 없어. 일단 커피를 갖다 줍시다. 일단 커피 하나 더. 됐어. 네 명. 그렇지. 자, 커피에서 요거 갖다 주고, 요거 갖다 주고. 자, 이것도 활성화 됐죠? 네 명짜리. 좋아. 커피 하나 더 갖다 주고. 아니, 뭐 주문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아, 그렇죠. 자, 손님. 주, 손님. 주문, 주문, 주문. 그렇죠. 오케이. 자, 주문 받아요. 오케이. 자, 셰프. 맛있는 음식 부탁해요. 네, 손님 주문 받습니다. 좋았어. 그렇지. 요거에서 요거 갖다 주고. 자, 커피는 조금만 기다리세요. 좋았어. 요거 음식 갖다 주고. 좋아, 기다려. 와, 밥도 되게 오래 먹는다. 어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그렇지, 그렇지. 네, 아, 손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손님 맛있게 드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그렇지. 아주 간단해. 다음. 오케이, 여기 앉으시고. 아우, 손님 또 이게 먼 길 오시나 마음 상하셨을 텐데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기분 한번 푸세요. 자, 커피 미리 준비해놔. 혹시 또 몰라. 하트가 어디서 줄어들지 몰라. 야, 너는 요, 요 보고 있어. <clears throat> 내가 갖다 놓고. 자, 커피 하나 갖다 줍시다. 네, 주문 받으러 갑니다. 자, 손님. 어, 야, 빨리 일해 임마. 돈이 공짜로 나온 줄 알아, 이 자식이. 좋아, 좋아. 자, 이번 테이블 음식 갑니다. 자, 파란색도, 파란색도 여기 앉히고. 좋아, 기다려. 일단 커피, 커피 갖다 주고. 아, 네, 주문 받아요, 주문 받아요. 네, 네. 아니, 커피 마시지 말고 주문 받는다고, 이 자식아. 자, 주문 받고. 오케이. 어, 커피 드릴게, 커피 드릴게. 자, 손님 커피 드릴게요. 자, 아유, 손님 다 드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자, 삼 번 테이블 맛있게 드세요. 자, 그릇 갖다 놔. 지금 그릇 갖다 놓고 커피, 커피 하나 주고. 그렇지. 아, 네, 주문 받습니다. 아, 커피 한 잔 드시면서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세요. 자, 손님 후식으로 커피. 자, 됐어. 자, 주문 받아. 그렇지.
커피 좀 그만 마셔 이 자식아. 네가 커피 기계 사서 좀 만들어 먹든가. 아, 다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야, 너 커피 두 번 마셔 이 자식아. 계속 줄 거야. 빨리 마셔. 어디 도망갈 생각하지 마라. 어디 한번 배 터질 때까지 한번 마셔봐라 이 자식아. 아, 너도 왔어? 야, 빨리. 마치 커피가 내 손 안에 있어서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너 바로 내쫓았어. 됐어 됐어. 자, 여기다 갖다 놓고. 어, 오케이. 여기다가. 아유, 손님 기분 나쁘셨어요? 아유, 뭐 기분 나쁜 일이 있었나 보네. 커피 드시면서 마음 푸세요. 일단 퀘스트는 다 깼- 깼기 때문에 어, 차분히 그냥 이제 주문 받고 어, 그렇게 하면 되겠다. 좋아 좋아. 자, 일단 얘만. 일단 하트가 줄어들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기다립시다. 그렇죠. 자, 주문 받고. 자, 손님 커피 드시면서 잠깐 기다리고 계세요. 자, 커피 줄게. 잠깐 기다려. 오케이, 여기 여기 앉히고. 아, 이 손님도 기분이 나빠. 자, 갖다 주고 커피 주고. 후. 알았어, 커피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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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이 자식 커피를 무슨 음료수 마시듯이 마시네. 자, 일단 여기 갖다 놓고. 자, 빈 그릇 갖다 놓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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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마셔, 커피 마셔. 네, 손님 주문 받습니다. 자, 아, 이거요? 아, 손, 손님? 아, 오케이. 됐어. 일하라고 하고. 일단 진상들은 냅둡시다. 해서 요거 일 번 테이블에 갖다 주고, 그 다음 커피를 준비해서 자, 테이블마다 하나씩 갖다 주죠. 됐어. 아, 이제야 좀 숨통이 트이는구만. 아니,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테이블을 좀 따로 놔주면 되지 않을까? 아, 네, 다 드셨어요? 아유, 네, 알겠습니다. 자, 손님 안녕히 가세요. Have a good day. 넌 좀 그만 마시라고, 이 자식아. 아, 진짜 민폐야. 네 명 앉아야 되는 자리에 지가 다 자리 차지하고 앉아가지고. 꼭 어딜 가나 이런 진상이 꼭 있다니까. 아, 이놈의 광고는 진짜 끝없이 나와요, 끝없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됐어. 와, 벌써 십삼 스테이지까지 왔어요. 와. 자, 일단 뭐 살 수 있나 볼까? 이 천오백 골드 가지고는 턱, 없, 턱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하다 보니까 은근히 중독이 되네. 계속 하게 되네요. 아니, 그런데 이런 거 보다가 중간에 광고 나오는 건 좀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아, 가자. Let's go!
어, 에너지 없네. 아, 에너지가 없네. 자, 지금까지 뭐 여튼 이제 음식 뭐 배달로 하는 거 있는데, 와, 난이도가 진짜 상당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어? 이거 번개 모양 있는 건데, 아, 나 이거 기다리는 거 너무 싫어. 이게 아마 그것 때문에 생기지 않았을까 싶은데, 셧다운제. 그거랑 이제 또 캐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어? 저런 거 막 이제 계속해서 막 이제 충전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아니 적어도 다섯 개는 줘야지. 이거 세 개만 딸랑 주고 이거 게임 플레이 하라니까 얼마나 답답해. 심지어 막 이십 스테이지나 이런 데까지 가면 모르겠는데 십삼 스테이지 가니까 이제 꽉 차서 이제 못하네. 새로운 바람 게임을 알려드렸네요. <laughs> 하지만 재밌습니다. 아, 괜찮아. 재밌으면 됐죠. 자, 어쨌든 어, 일단 에너지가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